안녕하세요. 죄 뇌피셜입니다. 베로나가 죽었습니다. 베로나를 죽인 것은 하은별입니다. 하지만 하은별은 진분홍에게 이상한 약을 받아 정신이 헷가닥해서 베로나를 죽였습니다. 진분홍이 준 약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진분홍이 하은별에게 준 약은 로건이가 진분홍에게 준 것입니다. 하은별이 베로나를 죽이게 만들기 위해서요. 로건이는 오윤희를 용서한 게 아닙니다. 오윤희는 로건니의 복수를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오윤희가 심수련에게 가진 죄책감을 이용해서 말이죠. 로건니의 복수의 목적은 자기의 사랑하는 동생 민설아를 죽인 범인을 복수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로건니에게 적은 많습니다. 로건니는 자신의 적인 오윤희를 이용해 또 다른 자기의 적인 펜트하우스 사람들을 복수하기 위해 오윤희를 어쩔 수 없이 이용합니다. 로건니는 오윤희를 용서한 게 아니었습니다. 로건니는 오윤희가 베로나를 한국으로 보내지 말라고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로나를 한국으로 보냈습니다. 베로나를 한국으로 보낸 것은 로건니의 목적이었습니다. 베로나에게 민설아에 대한 동정심을 불러일으키게 해서 베로나가 한국으로 스스로 가게끔 민설아를 동정하게 만들게 하기 위해 오윤희가 민설아를 죽였다는 말을 베로나에게 말하라고 시킨 것입니다. 로건니는 자신이 동생인 민설아를 죽인 오윤희에게 복수하기 위해 오윤희의 딸을 죽이는 것이 목표였고, 오윤희의 딸인 베로나를 죽이기 위해 자신이 피를 묻히지 않고 로건니의 또 다른 적인 천서진의 딸을 이용해 오윤희 딸 베로나를 죽임으로써 자신이 동생인 민설아를 죽인 오윤희에 대한 복수를 한 것입니다. 로건니는 이제 오윤희를 이용해서 자신이 사랑했던 심수련을 죽인 펜트하우스 사람들에게 복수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또다시 오윤희를 이용해서 말이죠. 오윤희는 그냥 로건니에게 이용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애교는 심수련인 척 연기하는 것입니다. 로건니는 심수련을 죽인 주단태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애교에게 심수련인 척 해달라고 부탁한 것입니다. 로건리의 복수는 심수련을 죽인 주단태까지 그리고 펜트하우스 사람들에게까지 복수를 해야 복수가 끝나는 것이니까 말이죠. 주단태는 그럼 왜 이지아의 얼굴을 한 여자를 왜 나애교가 아닌 심수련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그것은 아무래도 주단태가 나애교까지 죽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주단태는 나애교가 죽은 줄 알고 있고 이지아의 얼굴을 한 사람이 심수련인지 나비문신녀인지 본인도 헷갈려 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 뇌피셜이었습니다.